이거 뭐 눌러?
계속, 나, 계속 나와.
나와. 동영상으로 나오는 거야?
어.
동영상?
동영상 나와. 엄마, 나 진짜 누구야? 나 이제 누구야?
무료. 막걸리 조금만. 어이구, 막걸리 조금만 좀 세워줘야 되나?
아이, 가시나지 어서 되게, 되게 따져 쌓고 되게 물어쌌네, 그거 정말로.
자, 먹어봐.
응. 음, 너는?
엄마, 쟤 누구야? 얘 누구야? 얘.
삼, 삼생.
삼세, 박수방이랑 삼세랑 맘, 부부야?
얘 신랑 누구야?
방금,
박수방 어딨어?
박수방 어딨어?
응?
박수방이 어딨어?
박수방 어딨어?
방송 끝이 삼생이라.
끄세요. 삼세 신랑.
삼촌 신랑 저기 있는 게 또 멀리 가 있으면 노인네가 모르는구나.
아니야.
음.
아니지.
아까 얘들이 계속 그러던데.
그럼 저 누구 신랑인데?
응?
저 누구 신랑이냐고?
누구 신랑이냐고 귀에 잘 듣기지가 않아.
어, 어. 누구 신랑이냐고? 누구 신랑이야? 저, 저거 누구, 저 사람 누구 신랑이냐고?
저 사람이 누구 신랑이냐고.
저거
어, 저거.
오기 신랑이야.
오기? <laughs>
아이가 아니야.
아이가. <laughs> 우리가 웃어서 하니까 또 아직 아닌갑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<laughs>
엄마, 박수방이랑 삼세랑 짝이잖아. 이거 짝이잖아.
응?
아니야.
아니래, 아니래, 아니래요.
오기 신랑이야.
그럼 끝에 신랑이야?
오기 신랑이야?
어?
오기 신랑이야?
누구 신랑이고 몰라.
자꾸 물으니까 너네 헷갈리는 거야. <laughs>
내가, 내가 못 가고, 내가 못 가고, 저거가 안 오고 하니, 사람 잘 몰라.
응.
어, 잘 몰라. 맞아. 엄마 말이 맞아. 엄마 말이 맞아. 엄마 말이 맞아.
응? 맞지?
어, 엄마 말이 맞아.
응.
<laughs> 엄마 오기 뽀뽀 안 해줘.
응?
오기 뽀뽀 안 해줘. 오기 뽀뽀, 요 뽀뽀 안 해줘. 이쁘다. 뽀뽀 안 해줘. 둘 때. 어, 엄마 나도, 엄마 나한테 해줘.
아유, 여기 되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엄마, 엄마 사랑합니다. 아이고. 뭐, 가만히 와갖고 뭐 바라는 게 많고 뭐 원하는 게 많아. 엄마 저 앞에 콩깍지 노래 나오네. 콩깍지 노래 나오네.
저는 저기 <laughs>
우리 노래 한번 해보자. 엄마, 노세 노세 한번 해봐.
응.
노세 노세 한번 해봐. 엄마, 노세 노세 한번 해봐. 엄마, 노세 노세 한번 해봐.
응?
노래 한번 해봐. 노래 한번 해봐.
그래, 아니야.
노래, 노래, 노래 해봐, 노래.
노래를 할 거야.
어, 어, 어.
노래를, 그건 할 줄 뭐냐.
그걸 할 줄 몰라.
저 꺼, 이제 꺼, 꺼. 동그라미 눌러.
우리 셋이 사진 찍었어? 끄고 셋이 한번 찍어줘. 나, 나.